안녕하십니까, 파깨비입니다. 이번 동영상에서는 삼각함수의 공식들 중에서 덧셈 공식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삼각함수의 덧셈 공식이 복잡한데요. 이것을 외우는 방법을 설명드릴 겁니다. 수학을 진짜 공부하려고 할 때 이해하면서 외우는 방법이 필요하고 이것을 설명드리는 겁니다. 자, 질문으로 시작해 봅시다. 삼각함수의 복잡한 공식들은 어떻게 외워야 할까요? 이런 문제가 생기는 이유는 삼각함수의 복잡한 공식들이 아주 많기 때문입니다. 이 공식들을 다 외울 생각을 하면 머리가 아프지만 열심히 외워도 문제입니다. 왜냐하면 다 외우고 나면 헷갈리기 때문이죠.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제가 공부해보고 얻은 답은 단 두 개만 외우는 겁니다. 그리고는 이것들을 결합해서 다른 공식들을 유도하는 겁니다. 암산으로요. 암산으로 공식을 유도한다고 생각하면 어렵게 보이겠지만 어느 정도 외운 후에 방법을 알면 별거 아닙니다. 삼각함수의 많은 복잡한 공식들의 출발점은 단 두 개입니다. 그건 이거와 이겁니다. 여기서 각각 플러스 마이너스 기호만 바꾸면 이거와 이게 나옵니다. 이건 외워보면 별로 헷갈리지 않아요. 그래서 이거 두 개만 잘 외우면 됩니다. 이것이 삼각함수의 많은 복잡한 공식들을 암기하는 출발점입니다. 자, 두 공식을 외웠다고 생각하고 여기서 시작해 봅시다. 탄젠트에서의 두 각의 합의 공식은 어떻게 나올까요? 예, 탄젠트가 코사인분의 사인이라는 것을 적용하면 곧바로 나옵니다. 이렇게 사인 합의 공식을 먼저 쓰고 그 밑에 코사인 합의 공식을 씁니다. 왜냐하면 탄젠트의 분모가 코사인이기 때문이죠. 이렇게 되면 이것이 탄젠트 알파 더하기 베타가 되는 겁니다. 그리고는 분모와 분자를 모두 코사인 알파 코사인 베타로 나누어 줍니다. 왜 코사인 알파 코사인 베타로 나누느냐? 모두 사인 코사인으로 되어 있으니까 코사인 코사인으로 나누어야 코사인은 약분되어 없어지고 사인은 탄젠트로 변합니다. 이 단계에서 꼭 한번 동영상을 멈추고 잘 생각하고 넘어가세요. 왜 코사인 알파 코사인 베타로 나누는지를요. 그래야 오래 기억됩니다. 이제 먼저 밑에서부터 나누어 보면 이렇습니다. 여기서는 분자와 분모 같으니까 전체가 1이 됩니다. 이 부분을 나누면 탄젠트 알파 탄젠트 베타가 되죠. 분자로 올라가면 이 부분은 코사인 베타 같으니까 1이 되어 없어지고 이 부분만 남습니다. 즉 탄젠트 알파죠.
이 부분은 코사인 알파 같으니까 1이 되어 없어지고 이 부분만 남습니다. 즉 탄젠트 베타죠. 그래서 탄젠트 공식이 남는 거죠. 탄젠트가 기함수니까 베타의 값이 음이 되면 탄젠트도 모두 음이 됩니다. 실제로 이런 계산이 암기에 어떻게 활용되는지 설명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의 설명을 듣고는 알긴 알겠는데 이걸 매번 어떻게 기억해? 그것도 암산으로? 라고 생각할 학생들이 제법 있을 테니까요. 일단 실제로 중요한 것은 여러분이 각의 합에 대한 탄젠트 공식을 써야 할 때 이미 대략적으로는 기억하고 있다는 겁니다. 즉, 이 공식을 한 번도 본 적이 없는 상태에서 그걸 찾아내는 것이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탄젠트 공식이 기억나지 않는다고 할 때 이 공식을 기억해야 하는데 이 공식인지 저 공식인지 헷갈리는 겁니다. 즉, 공식은 대충 알고 있고 헷갈리는 것만 확인하면 되는 거예요. 일단 확실하게 기억한 두 공식을 모두 씁니다. 그리고는 그 사이에 줄을 그어 분모와 분자로 만드는 겁니다. 이젠 모든 항을 코사인 알파, 코사인 베타로 나누면 됩니다. 왜 코사인 알파, 코사인 베타로 나누어야 하는지 앞에서 설명한 것을 다시 한번 생각하세요. 그래서 이 공식인지 이 공식인지 헷갈리면 이 부분만 따져보면 되는 거죠. 코사인 알파, 코사인 베타로 나누면 1이 되니까 말입니다. 이 공식하고 헷갈려도 마찬가지입니다. 분자 즉 사인의 합의 공식을 생각하면 양쪽이 모두 사인 코사인이니까 코사인 코사인으로 나누면 사인이 하나씩 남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식은 나올 수가 없는 거죠. 처음에는 종이에 쓰면서 생각하다 보면 나중에는 대충 암산으로 다 처리됩니다. 요는 삼각함수 공식을 암기할 때 어떻게 암기하는 것이 효과적인지 실질적으로 생각하자는 겁니다. 한 번 보고 그 복잡하고 헷갈리는 공식들을 모두 정확하게 외우는 학생은 없습니다. 몇 번 외워보면 대략적인 공식의 형태가 기억날 수 있죠. 이제 그것을 더 정확하게 외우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하나는 반복해서 계속 외우는 거고, 다른 하나는 여기서부터 논리적으로 계산해서 헷갈리는 부분을 확인하는 겁니다. 여러분이 계속 반복 암기만 하면 쉬워 보입니다. 하지만 암기하는 데 드는 시간이 결국에는 제법 많이 걸려요. 그러다 더 시간이 지나면 다시 또 까먹거나 헷갈리고 수학 공부의 목적에 맞지도 않습니다.
반대로 논리적으로 암산해서 외우는 방법은 어려워 보입니다. 그런데 막상 하면 그렇게 시간이 많이 걸리지도 않아요. 그리고 시간이 지나도 기억할 수 있습니다. 좀 뭐 하면 기억해내는 것이 아니라 종이 꺼내서 계산해내면 되잖아요. 무엇보다도 이것이 수학 공부 목적에 맞습니다. 요는 수학 공부에서는 생각의 결과가 아니라 과정을 외워야 합니다. 그게 원래 공부하려는 것이고 결국에는 그게 더 쉽습니다. 특히 이공계 가려는 분들은 꼭 이 방법을 쓰세요. 이상으로 삼각함수의 합의 공식 중 가장 기본적인 것을 암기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